안녕하십니까. 전기차 읽어주는 남자 전익남입니다. 전 영상에서 제가 이제 테슬라 전기차 뉴스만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이제 실제 테슬라 오너들을 위한 영상도 이제 만들어야겠다, 다음 주에 올려드리겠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그 약속을 지키기 위해서 오늘 이제 뉴스는 잠깐 쉬어가는 타임으로 네 하겠습니다. 아쉽게도 이번 영상은 모든 테슬라 오너분들에게 해당하는 내용은 아닙니다. 모델 쓰리나 모델 Y를 운용하시면서 거기에 플러스 애플 맥세이프를 사용하실 수 있는 아이폰 십이 이상의 아이폰을 사용하시면서 휴대폰 거치대를 필요로 하시는 분들을 위한 영상입니다. 그래가지고 이 영상은 그렇게 조회수가 잘 안 나올 것 같은데, 네, 조회수 큰 기대 안 합니다. 뭐 그렇다고 뭐 제가 뭐 항상 조회수가 높아야 되냐, 그것도 아니잖아요. 그냥 제가 하고 싶어서 하는 그냥 뭐 유튜브니까 뭐 조회수 같은 거 신경 아예 안 쓴다고 하면 거짓말이지만, 그렇다고 막 조회수가 적게 나오니까 안 올리고 그건 좀 아닌 것 같아요. <laughs> 네, 일단은 제가 어떻게 했는지, 어떻게 이 거치대, 맥세이프를 이용한 거치대 세팅을 했는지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저 같은 경우 아이폰 십이 미니를 쓰고 있는데 여기 실리콘 케이스를 씌운 상태입니다. 자력이 있는 상태예요. 이거를 그냥 붙이면 됩니다. 찰싹 달라붙습니다. 충전되는 거 보이시죠? 충전 속도 굉장히 빠르고 뗄 때도 그냥 떼면 돼요. 굉장히 편하고 이렇게 가로로도 그냥 붙습니다. 최고죠? 이건 최고. 그러면은 이 세팅을 어떻게 준비를 했느냐? 준비물이 네 가지가 있습니다. 이거 하나하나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협찬 같은 거 전혀 없습니다. 네, 참고 판매자도 제 지인 한 명도 없어요. 정말 모르는 사람들. 오로지 내돈내산, 제 돈 주고 제가 사서 리뷰하는 겁니다. 바로 첫 번째, 가장 중요한 거치대죠. 네, 네이버에서 테슬라 쓰리디라고 검색해서 나오는 곳에 가면은 파는 게 바로 이 맥세이프 거치대입니다. 여기는 뭐 어떤 공장에서 떼다 파는 것도 아니고 어디 뭐뭐물 뭐뭐물 그런 테슬라 모델처럼 중국에서 떼다가 본인 브랜딩 해가지고 파는 것도 아닙니다. 본인이 직접 개발을 해가지고 쓰리디 프린터로 출력을 해가지고 이거 파는 진짜 가내 수공업을 하는 곳입니다. 제가 직접 보여드릴 수도 있지만 직접 이렇게 판매 사이트에서 찍은 게 가장 뭐 정확하니까 그거 보여드린 게 깔끔할 것 같아가지고 그냥 그대로 가져오겠습니다. 여기 이렇게 본체가 있고 고무줄이 있고 고무링 걸이가 있습니다. 이 부착링이 있긴 한데 아이폰 유저는 이거 상관없어요. 필요 없습니다. 여기 동그란 거 보이시죠? 여기에다가 맥세이프 충전기를 붙이시면 됩니다. 사이즈가 딱 맞아요. 그리고 아래쪽에 보면은 이렇게 걸이 같은 거 있거든요. 선정리할 수 있는 걸이 같은 게 있거든요. 그거를 이용해가지고 선정리하시면 됩니다. 근데 이거 보면 어떻게 고정하는지 궁금하시죠? 네, 고정 이렇게 합니다. 여기 고무링을 여기다 건 다음에 쭉 날려가지고 이렇게 붙이면 됩니다. 이 말인즉슨 양면 테이프 이런 걸로 고정할 필요가 없다. 그냥 고정이 된다는 거다. 이 고무 장력을 통해서. 그러면 좀 걱정이 되실 수도 있습니다. 아니, 이런 걸로 어떻게 고정이 잘 되나?
네, 진짜 잘 됩니다. 제가 별짓 다 해봤거든요. 이걸 달고 갑자기 팍 꺾어버리고 막 갑자기 급가속하고 막 이럴 때 좀 떨어지나 봤는데 고정력은 그냥 뭐 걱정 안 하셔도 돼요. 그냥 확실히 됩니다. 이 장력도 그냥 적당히 딱 좋아가지고 이게 절대 좀 떨어지지 않지만 그렇다고 엄청 세지도 않은 딱 그 정도 정말 적당한 수준의 장력을 가지고 있어요. 네, 사실 이거를 제가 구매를 할 때 큰 기대를 안 했습니다. 개인이 만든 쓰리디 프린터 작품이 뭐 얼마나 쓸만할까 뭐 그런 생각이 들었죠. 근데 뭐 가격도 뭐 만 칠천 원이면 그냥 뭐 치킨 한 마리 값이고 그냥 뭐 쓰다가 좀 아니다 싶으면 그냥 버리지 하는 마인드로 샀는데, 아 이거 진짜 뭐 물건이라서 소개를 안 할 수가 없습니다. 진짜 이 정도 말하면 진짜 오해하실까 말씀드리는데 진짜 <laughs> 일면식 없는 분이에요. 왜 제가 이 정도까지 이거를 강추하느냐? 이거 아이폰 십이 이상 쓰시는 분들 마그세이프 이용해가지고 이걸 써보시잖아요. 그러면은 제가 왜 이렇게 강추하는지 아실 겁니다. 물론 이게 디테일이 아무래도 쓰리디 프린트를 이용한 거라서 약간 좀 그런 티가 나요. 뭔가 보통의 그런 양산품 그런 느낌은 아닙니다. 단면 같은 것을 보면 좀 까칠까칠한 것처럼 보이긴 하는데, 물론 이게 막상 받아서 보면은 전혀 문제가 될 만한 그런 까칠함은 아닙니다. 이게 만져보시면 아실 거예요. 그래서 순정 모니터를 막 손상시킬 그런 거친 단면은 아니다. 그래서 뭔가 디테일은 좀 그런 게 좀 떨어지는 게 있긴 하지만 이걸 쓰시는 데는 전혀 문제가 없으실 거다. 그래서 저는 강추를 한다. 네, 아무튼 이제 두 번째, 제 두 번째 준비물입니다. 바로 맥세이프죠. 진짜 가격이 뭐 어떻게 이게 오만 오천 원이야 진짜. 진짜 이게 사악하죠. 근데 이렇게 사악함에 불구하고 서드 파티 말고 정품 사세요. 어지간하면은 어설픈 서드 파티 한두 개보다 그냥 이거 하나 사시는 게 꿀입니다. 이게 자력도 그렇고 충전 속도도 그렇고 마감도 그렇고, 그리고 이런 것들을 따라갈 서드 파티 제품이 사실 없습니다. 네, 이거 말고 테슬라 카페에서 좀 많이 도는 제품이 있습니다. 서, 모 서드 파티 제품 할인해가지고 이만 원 안 되는 제품이 하나 있죠. 제가 그 돈 주고 하나 샀었어요. 저도 그거를 이거 정품 사기 전에 샀었는데 오자마자 받아보니까 여기 선 부분, 여기 이어지는 부분이 뭐 떨어져 있더라고요. 참 받자마자 어이가 없어가지고 <laughs> 이거를 환불할까 말까 하다가 제가 귀찮아가지고 그냥 고무 테이프 감아가지고 집에서 쓰는 용도로 편하게 쓰려고 그래서 쓰고 있기는 하는데, 어 이거 평 찾아보니까 막 마냥 좋진 않더라고요. 이게 저 같은 사람이 좀 많나 봅니다. 그래서 제가 추천드리는 거, 어설프게 싼 거 사지 마시고 그냥 정품 비싼 거 하나 사가지고 그냥 쭉 쓰세요. 그게 가장 좋습니다. 정품 써야 되는 이유 중 하나가 제가 앞에서 소개시켜드린 그 맥세이프 거치대를 쓰시게 됐을 때 이게 만약에 이게 맥세이프랑 붙어있는 핸드폰이 운행하다 좀 재수없게 떨어질 수도 있지 않습니까? 솔직히 전 떨어질 일은 없다고 보는데 뭐 어떤 상황이 나타날 수 있는지는 뭐 제가 예측할 수 없으니까. 근데 이게 맥세이프가 붙어있는 이 거치대를 이용하게 되면은 이 맥세이프랑 핸드폰이 달라붙는 부분이 변속 레버 윗부분입니다. 대각선 쪽이라서 뭐 변속 레버를 쓰는데 전혀 뭐 지장이 없지만 자력이 좀 딸려가지고 떨어지면은 이 레버를, 변속 레버를 건드릴 수가 있습니다. 때리게 돼요. 사실 운행 중에 이걸 때려도 대부분은 그냥 아무 반응이 없어요. 제가 해봤는데. 왜냐면은 운행 중에 변속 레버를 내리면 오토 크루즈 되는 거잖아요. 크루즈. 오토파일럿이 아니라 오토 크루즈가 되려면은 이거를 좀 깊게 내려야 이게 되는 거지, 살짝 내려가지고 이게 안 됩니다. 그래서 이 깊이만큼 이게 팍 내려져야 되는데 어설프게 떨어져가지고는 절대 그렇게 안 눌리거든요. 근데 이게 만약에 재수없이 이게 확실히 변속 레버를 건드려가지고 오토 크루즈로 이렇게 바꿔버릴 수도 있잖아요. 뭐 물론 오토 크루즈로 바뀐다고 해가지고 당장 문제가 생기지는 않겠지만 안전이 있어서는 뭐 조심해가지고 나쁠 게 없잖아요. 옛날에 one pedal driving 영상 때도 그랬지만 저는 안전 관련된 부분에서는 좀 타협하고 싶지 않아요. 그냥 좀 보수적으로 일어나지 않을 그런 상황들도 일어날 수 있다라고 그렇게 좀 강조를 하는 편이니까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게 떨어질 수 있잖아요. 자력이 조금이라도 딸리면은. 그래서 저는 자력이 가장 센 이 정품을 추천드리는 게 바로 그 이유 때문입니다. 좀 오바를 해도 돼요, 이거는. 네, 그리고 세 번째, 피디 차량용 시거잭 고속 충전입니다. 어? 유에스비 C 타입은 요새 리프레시도 있고 이공이공 모델 쓰리 하반기 출고된 차량도 많이들 탑재되고 있잖아. 그거 쓰면 되는 거 아니냐. 그런데 이 리프레시 콘솔 박스 속에 있는 이 유에스비 C 타입이 스펙상 출력이 이십칠 와트로 알고 있거든요. 근데 이거는 좀 카페에도 그렇고 좀 흘려들은 얘기인데 여기에다가 이렇게 연결을 해도 제속도가 잘 안 나온대요. 사실 이십칠 와트면 굉장히 빠른 속도인데 그 속도가 잘 안 나온다. 어, 사실 앞서 말씀드린 그 맥세이프 제품 얘가 이십 와트거든요. 그래서 이십칠 와트짜리 꽂으면은 그냥 문제없이 그냥 나오는 건데 제속도가 안 나온대요. 그래서 고속 충전을 하시려는 분들은 시거잭을 이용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이 리프레시 유에스비 C 타입이 달려있는 리프레시 분들에게도, 그리고 이공이공 모델 쓰리 리프레시 전 모델 같은 경우에는 어쩔 수 없이 쓰셔야 됩니다. 제속도 내려면. 네, 그래서 저는 이 시거잭 피디 이십 와트 보이시죠? 이렇게 피디 충전을 할 수 있는 이 시거잭을 하나 사시기를 추천을 드립니다. 이 제품 안 사셔도 돼요. 그냥 피디 충전되는 것들 이십 와트 이렇게 찍혀 있는 거면은 어떤 제품이든 가능합니다. 네, 그리고 마지막 준비물입니다. 네, 연장 케이블 필요해요. 그 제가 그 거치대를 이용한 모니터 옆에다가 그 맥세이프를 꽂아놓고 이제 제가 마-, 설명드릴 방법대로 매립을 하게 되면은 선이 좀 부족해요. 그래서 이런 연장선이 필요한데 저는 일 미터짜리 샀는데 일 미터 필요 없습니다. 오십 센티미터를 사셔도 그냥 충분합니다. 대신에 피디 C 타입 충전이 되는 이 연장 케이블을 사셔야 됩니다. 이것도 따로 있어요. 좀 두껍습니다. 네, 그리고 다시 말씀드리는데 이 제품 안 쓰셔도 됩니다. 그냥 유에스비 C 타입이면서 피디까지 되는, 피디 충전까지 지원하는 그런 연장선이면 어느 거든 상관이 없어요. 아무튼 이렇게 네 가지 준비물을 말씀드렸고 이제 설치 방법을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그 제가 소개해드린 그 거치대에다가 맥세이프 충전기를 낀 거 넣으셔야겠죠. 네, 아주 잘 들어갑니다. 그냥 꽂으시면 되고, 그리고 그 다음에 뒷면 보시면은 되게 이게 디테일이 좋은 게 이 선 정리를 할 수 있게 이렇게 좀 파여져 있습니다. 선 정리 거리가 있어가지고 이렇게 저같이 선 정리를 하시면 됩니다. 아무래도 이걸 만드신 분이 테슬라 오너분이라 그런지 이런 깔끔한 디테일들이 있어요. 정말 가내 수공업이라고는 정말 믿기지 않을 정도로. 아무튼 이렇게 선 정리 하시면 됩니다. 여기다가 딱 넣으면 들어가거든요. 이렇게 낀 거 가지고 선 정리 하시면 되시고요. 놓으면은 이렇게 보입니다. 깔끔하죠? 선이 잘 안 보입니다. 그런 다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고무줄을 이용해 가지고 설치를 하면 되는데, 네, 간단합니다. 그냥 보시면 아실 거예요. 직관적으로 아, 이렇게 낀 거면 되겠구나. 뒷면 여기 가운데 고무줄 보이십니까? 제 라이언 엉덩이를 감싸고 있는 그 고무줄. 아무튼 이런 식으로 고정을 하시면 됩니다. 고정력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굉장히 훌륭하다. 차가 떨려가지고 핸드폰이 흔들리는 거지 절대 이 거치대 때문에 움직이는 거 절대 없습니다. 제가 볼 때는 없어요. 그러면 이제 선 정리를 해야 되는데, 어, 제가 잠깐 좀 보여드리겠습니다. 청소하는 애가 좀 더럽네. <laughs> 여기 보시면 선이 그 위쪽에 콘솔 박스 상단 쪽에 위쪽에 보면 살짝 흰 선이 보이죠? 근데 없어졌다가 그냥 없어집니다. 그냥 뭐 나오는 곳이 없어요. 이거를 오늘 말씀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영상을 찍는 겁니다. 그러면은 이 선은 어디서 나오냐? 네, 여기 콘솔 박스, 센터 콘솔 박스 그 시거잭 있는 곳 있지 않습니까? 거기를 열면은 이렇게 선이 삐용 하고 나옵니다. 어? 아까 흰 선이었잖아. 왜 이렇게 바뀌었어? 네, 제가 마지막 준비물 말씀드렸죠. 연장 케이블이 하나 필요하다. 오십 센티미터만 필요하다. 여기 보이시죠? 제가 일 미터 사가지고 이렇게 굴려놨습니다. <laughs> 네, 저처럼 일 미터 사지 마시고 오십 센티미터 사셔도 충분하니까, 네, 오십 센티미터 사셔가지고 이렇게 연장하시면 된다. 그러면 어떻게 연장하냐? 어떻게 선정을 하면 되냐? 네, 이거를 그냥 과감하게 뜯으시면 됩니다. 제 손 들어간 거 보이시죠? 센터 부분에 보면은 손이 들어갑니다. 뭐 헤라 쓰실 분은 헤라 쓰셔도 되시고, 이 가운데부터 뜯는 게 개인적으로 좀 잘 뜯기더라고요. 이쪽에다 손 집어넣어가지고 그냥 땡깁니다. 네, 옆으로 당기면 돼요. 위가 아니라 그냥 옆으로 당기면 됩니다. 옆으로 당기면은 약간 좀 불안하긴 한데 저 믿고 그냥 뜯으세요. 이거 고장나면 뭐 제가 책임은 못 집니다만 어지간하면 절대 고장이 날 가능성이 좀 떨어지는 그런 제품들이에요. 그냥 이쪽부터 딱 뜯으시고, 그리고 이제 오른쪽 부분 탁 뜯고 왼쪽까지 딱 뜯고, 그러면 이제 다 뜯깁니다. 그렇게 뜯으시면은 쇠 비슷한 그런 색깔로 보이는 그런 것들이 좀 보입니다. 이쪽에 나사가 있습니다. 이 나사를 풀기 위해서는 티 십오짜리 별렌치 푸는 거, 그거 하나 있으면 충분합니다. 티 십오짜리입니다. 기억하세요. 그 규격이면은 딱 돌아가더라고요. 이거를 돌려가지고 이거 붙어있는 거 전부 다 떼면 됩니다. 한 이천이십 년 모델 쓰리 기준으로 한 네 개인가 다섯 개 정도 있습니다. 네, 이걸 뜯은 다음에 네, 그 사이에 그냥 넣으면 됩니다. 선을. 그 연장 케이블을 꽂아 놓은 상태에서 이게 문제없이 이게 닫혔을 때 숨길 수 있게 그 안에 집어넣으면 됩니다. 공간이 꽤 있어요. 그래서 걱정 말고 이렇게 넣으시면 되시고, 이공이공 모델 쓰리 같은 경우에는 이게 열리지 않습니까? 이 센터 콘솔이 열렸다 닫혔다 이렇게 하잖아요. 그래가지고 이쪽이 약간 좀 움직이는 부분이 있는데 그쪽에 주의하셔가지고 그냥 씹히지 않게 좀 주의하셔가지고 어, 그렇게 이제 선 정리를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 선은 어디서 튀어나오게 되냐? 이쪽에 튀어나올 수 있게 보이실 거예요. 뜯어서 보시면은 그쪽에 넣으시면 되는데, 이 구멍을 만들기 위해서는 이 반대편입니다. 반대편 이거 보이시죠? 여기는 있던 게 여기는 없죠? 이거 제가 뜯은 겁니다. 이 고무를 뜯는 방법은 쇠처럼 된 부분, 이거를 나사를 풀고 뜯으면은 고무를 뺄 수가 있습니다. 이 고무를 빼면은 구멍이 나오는데 그 구멍을 이용해 가지고 이렇게 선 정리를 하시면 된다. 네, 그러면은 끝입니다. 네, 끝이에요. 그럼 닫혀요. 조립은 분해의 역순이죠. 이렇게 뭐 나사를 조였을 때, 낀 것을 때 여기 집어넣었던 선이 간섭이 안 일어나게 선을 한 번 더 확인해 주신 다음에 이제 분해의 역순을 해주시면 된다. 네, 정말 간단하죠. 그리고 여기서 뜯었던 이 고무 있지 않습니까? 이 고무. 이 고무는 나중에 혹시 원상복귀해야 되는 상황이 있으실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거는 남겨두세요. 그러면 끝이죠. 네, 정말 편합니다. 이렇게 하면은 이제 배선, 네, 이런 식으로 이렇게 배선 정리가 되니까 이거 콘솔 닫는데도 문제가 없습니다. 아, 리프레시 같은 경우는 약간 뜯는 방법이 다른데, 어, 좌측을 뜯는 건 똑같은데 이 위쪽은 좀 당겨서 뜯어줘야 됩니다. 그러니까 이게 좀 한 세트로 되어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 부분은 제가 이 아래에다 링크를 걸어 드릴 거니까 이 링크를 참고해 가지고 콘솔 트림들을 네, 뜯으시면 되겠습니다. 방법은 똑같을 것 같아요. 어, 솔직히 제가 리프레시를 직접 뜯어보지 못해가지고 확신은 못하지만 구조는 동일한 것 같으니까 만약에 좀 틀리면은 음, 제 걸 통해서 연구해 보실 수 있잖아요. <laughs> 너무 책임한가? 아, 근데 별 차이 없을 겁니다. 네, 제 말 믿으세요. <laughs> 뜯어보시고 한번 좀 고민해 보실 수 있으시잖아요. 이 정도 뜯으실 의지가 있으시면. 네, 굉장히 쉽죠? 이렇게 하면은 이제 선이 이쪽만 보이지 그 아래로는 이제 숨기 때문에 굉장히 깔끔한 이런 네, 충전 환경을 구성하실 수가 있다. 심지어 이 피디 충전을 지원하는 이 시거잭에 물렸기 때문에 충전 속도도 굉장히 빠릅니다. 네, 이상 전기차 읽어주는 남자 정익남이었습니다. 앞으로도 유익한 주제를 가지고 여러분들을 찾아뵐 테니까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